제5약초유품 1장 앞의 뜻을 말하다. 이때 세존께서 마하가섭과 여러 큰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었다. 착하고 착하다 가섭아여래의 참되고 진실한 공덕을 잘 말하였노라. 진실로 그대 말과 같으니라. 여래는 또 한량없고 가히 없는 아승지 공덕이 있으니 너희들이 만일 한량없는 억겁을 두고 말하여도 다 알 수 없느니라. 가섭아 바로 알아라. 여래는 모든 법의 왕이니 말씀하는 바가 다 허망하지 않느니라. 모든 법에 대하여 지혜의 방편으로 말씀하였으나 그 설한 법은 모두 온갖 지혜의 경지에 이르게 하느니라. 여래는 모든 법이 돌아갈 곳을 관찰하여 알며 모든 중생이 깊은 마음으로 행하는 것을 알고 통달하여 걸림이 없으며 또 모든 법을 끝까지 밝고 분명하게 잘 알아서 모든 중생들에게 온갖 지혜를 보여주느니라. 비유로서 밝혀주다. 가섭아 비유하면 삼천대천세계 속의 산과 강과 계곡과 땅에서 나서 자라는 모든 풀과 나무와 숲과 약초가 종류도 많고 이름과 모양도 각각 다르니라. 짙은 구름이 가득하게 퍼져 삼천대천세계를 두루 덮고 일시에 큰 비가 고루 내려 적심이 흡족하였느니라. 이렇게 비가 내리니 모든 풀과 나무와 숲과 약초들의 작은 뿌리, 작은 줄기, 작은 가지, 작은 잎새와 중간 뿌리, 중간 줄기, 중간 가지, 중간 잎새와 큰 뿌리, 큰 줄기, 큰 가지, 큰 잎새와 크고 작은 나무들이 상중하를 따라서 제각기 비를 받느니라. 한 구름에서 내리는 비를 맞으나 그 초목의 종류와 성질에 맞추어서 자라고 크며 꽃이 되고 열매를 맺게 되느니라. 비록 한 땅에서 나고 한 비로 읍조각에 적셔주고 죽여주지만은 여러 가지 풀과 나무가 각각 차별이 있느니라. 법도 비유와 같다. 가섭아 바로 알아라. 여래도 또한 그와 같아서 세상에 나타남은 큰 구름이 일어나는 것과 같고 큰 음성으로 온 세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에게 두루 들리게 함은 저 큰 구름이 삼천대천세계에 두루 덮이는 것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대중 가운데서 이렇게 말씀하시었느니라. 나는 여래 응공청변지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조장부천인사불세존이니라. 제도되지 못한 이를 제도하고 이해하지 못한 이를 이해하게 하며 편안하지 못한 이를 편안하게 하고 열반 얻지 못한 이를 열반 얻게 하느니라. 지금 세상과 오는 세상을 진실로 아나니 나는 모든 것을 아느니며 모든 것을 보느니며 도를 아느니며 도를 열어 보이느니며 도를 말하느니니 너희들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들은 다 여기에 와서 법문을 들을지니라. 이때 한량없는 천만어 중생들이 부처님 계신 곳에 와서 법문을 듣고 있었느니라. 여래는 이때 중생들의 근기가 영리하고 둔함과 정진하고 게으름을 살펴보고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에 비추어 법을 설하여 한량없는 이들을 모두 기쁘게 즐겁게 하며 좋은 이 그렇게 하였느니라. 모든 중생들이 이 법을 듣고는 이 생에는 편안하고 내 생에는 좋은 곳에 태어나서 도 즐거움을 받고 또한 법문을 듣게 되며 법을 듣고는 모든 장애를 여의고 모든 법 가운데서 그 능력에 따라 점점 도에 들어가게 되느니라. 마치 저 구름이 모든 것에 비를 내리면 풀과 나무와 숲과 약초들이 그 종류와 성질에 따라서 흡족하게 비를 맞아 제각기 자라는 것과 같으니라. 여래께서 설하는 법은 한 모양 한 맛이니 이것을 일러 해탈하는 모습과 여의는 모습과 멸하는 모습이라. 나니 필경에는 일체지혜에 이르게 되느니라. 중생들이 여래의 법을 듣고 그대로 받아 지니거나 읽거나 외우거나 설한 대로 닦아 행하지만 그 얻는 공덕은 스스로 깨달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느니라. 왜냐하면 오직 여래만이 이 중생들의 종류와 모양과 자체와 성품을 아시는데 무슨 일을 기억하고 무슨 일을 생각하고 무슨 일을 닦으며 어떻게 기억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닦으며 무슨 법으로 기억하고 무슨 법으로 생각하고 무슨 법으로 닦으며 무슨 법으로 어떠한 법을 얻는가를 알기 때문이니라. 중생이 가지가지 처지에 머물러 사는 것을 오직 여래만이 실제대로 보시고 분명히 알아 걸림이 없나니 마치 저 풀과 나무와 숲과 약초들이 스스로 상중하의 성품을 알지 못하는 것과 같으니라. 여래는 이 한 모습이며 한 맛인 법을 아시나니 이른바 해탈하는 모습과 여의는 모습과 멸하는 모습이라. 필경에는 최고 열반에 이르는 영원한 모습이니 마침내 일체가 평등한 텅 빈 곳으로 돌아가는 것이니라.
부처님은 이것을 알고 중생들의 마음과 욕망을 관찰하여 잘 보호하려고 그들에게 일체지혜의 씨앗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가섭아 너희들은 매우 드물어서 여래께서 근기에 알맞게 설법하심을 알고 능히 믿고 받아지니느니라. 이러한 것은 부처님이 근기 따라 알맞게 설하는 법이 이해하기 어렵고 알기도 어려운 때문이니라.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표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 게송으로 설하다 있음을 깬 법왕께서 이 세상에 나타나사 중생들의 욕망 따라 가지가지 설법안에 부처님은 존귀하고 그 지혜는 깊고 멀어 오래도록 중요한 법 말씀하지 않으시니 지혜인이 듣는다면 믿고 이해하려니와 지혜 없이 의심한 자 아주 잃게 되느니라. 가섭아 그러므로 근기 따라 설하여서 가지가지 인연으로 바른 견해 얻게 했다. 가섭아 바로 알라 비유하면 큰 구름이 세간 위에 일어나서 온갖 것을 덮음이니 지혜 구름비를 품고 번개불이 번쩍이며 우레소리 진동하니 모든 사람 기뻐하고 태양빛을 가려주니 땅 위에는 서늘하고 뭉게구름 자욱하여 두 손으로 잡을 듯이 고루고루 내리는 비 동서남북 어디에나 무량하게 퍼부어서 온국토가 읍조간에 산관에 화험한 골짜기 깊은 곳에 자라나는 불과나무 약초들과 크고 작은 나무들과 모든 곡식 여러 새싹 큰 감자와 포도들이 단비고로 흠뻑 맞아 모두 다가 만족하고 메마른 땅 고루 젖어 약초나무 무성 안에 그 구름이 내리는 비 한 가지의 물맛이나 모든 풀과 나무들이 성분대로 죽여지고 작은 나무 큰 나무며 상중하의 초목수풀 크고 작은 성질대로 저마다가 자라나네 뿌리줄기 가지 잎과 꽃과 열매 빛과 모양 안비로서 즉시운이 싱싱하고 윤택하며 체질이나 모양이나 크고 작은 성분 따라 같은 비로 적시는데 무성함은 각각 일세 부처님도 이와 같아 이 세상에 오시는 일 비유하면 큰 구름이 세상 모두 덮어주듯 이 세상에 오신 뒤에 모든 중생 위하여서 모든 법의 참된 이치 분별하여 설법 안에 그 신성인 부처님이 여러 하늘 인간들과 많은 대중 가운데서 선포하여 하신 말씀 나는 바로 여래이니 법과 지혜 구족하여 가장 높은 세존이라. 이 세상에 나타남은 큰 구름이 덮이는 듯 법의 말은 일체중생 흡족하게 법비 맞아 모든 고통 다 여의고 편안하게 기쁨 얻어 이 세간의 즐거움과 열반의 즐거움을 모두 얻게 되느니라. 산을 사람 대중들아, 일심으로 잘 들으라. 모두 다들 여기 와서 높은 일을 징견하라. 나는 바로 세존이라. 나 따를 이하주 없다. 중생들을 편케하려 이 세상에 왔으므로 많은 대중 위하여서 감로정법 설하노라. 그 법은 한맛으로 해탈이며 열반이니 한 가지로 묘한 음성 이런 뜻을 설법하며 대승법을 항상 위에 인과연을 짓느니라. 모든 것을 내가 보니 한결같이 평등하여 이것이라 저것이라 곱고 미운 마음 없고 탐착하는 생각이나 걸림 또한 없음이라. 모든 중생 위하여서 평등하게 설법하기 한 사람을 위하듯이 여러 사람 마찬가지 어느 때나 설법할 뿐 다른 일은 전혀 없고 가고 오며 앉고서도 피곤한 줄 모르노라.
모든 세간 충족하게 담비고루 내림같이 귀천이나 상하거나 개인 같고 파안이나 몸가짐을 갖추거나 그러하지 못하거나 바른 생각 삿된 생각 종령하니 둔하니도 평등하게 법이 내려 게으름이 없었노라. 온 세계의 여러 중생 내 법 한번 듣고 나면 능력대로 받아 익혀 여러 지 머물 적에 하늘 되고 사람 되며 전륜성왕 제석천왕 범천왕의 여러 왕들 이런 이는 작은 약초 번뇌 없는 법을 알아 열반락을 얻고 나서 여섯 신통 일으키고 삼명까지 얻은 뒤에 산림 속에 홀로 있어 선정항상행하여서 연각을 증득하면 이런 이는 중품약초 부처 성품 찾고 찾아 나도 성불하리라고 선정닦고 정진하면 이런 이는 상품약초 또는 어떤 여러 불자들이 전심으로 불도 닦아 자비한 일을 행하며 성불할 줄 제가 알고 의심 다시 없는 사람 이런 이는 작은 나무 신통으로 변환하여 불퇴전의 법륜 굴려 한량없는 백천만억 많은 중생제도하면 이와 같은 보살들은 큰 나무라 이르니라. 부처님의 평등한 법 한마신 비와 같고 중생들의 성품 따라 받는 것이 들리나니 비를 맞는 불과나무 다른 것과 같느니라. 부처님은 이 비유로 방편서서 일러주고 여러 가지 이야기로 일승법을 말하지만 부처님의 지혜에는 큰 바다의 물 한 방울 내가 이제 법이 내려 세간 충족시켰으니 한물맛의 불법에서 힘을 따라 닦는 것은 저 숲속의 불과 약초 그 작은 나무들이 자기들의 성품대로 자라남과 같느니라. 부처님들 모든 법은 그 언제나 한맛인데 모든 세간 중생들이 골고루 다 얻어듣고 점차로서 행을 닦아 도의 결과 얻게 하네. 성문이나 연각들이 산림 속에 있으면서 최후 몸에 머물러서 법을 듣고 과어들면 이런 일은 약초들이 점점 자람 같으니라. 만일 모든 보살들이 그 지혜가 견고하여 삼계 모두 밝게 알고 재상승법 구한다면 이런 이는 작은 나무 자라남과 같으니라. 어떤 사람 선정 닦아 신통한 힘 머물면서 평등한 법 얻어 듣고 마음 크게 기뻐하며 한량없는 광명노와 모든 중생 제도하면 이런 이는 큰 나무가 자라남과 같으니라. 가섭아 이러하다. 부처님이 설하신 법 비유하면 큰 구름이 같은 마습 비를 내려 곡과 사람 적시여서 열매 맺음 같으니라. 가섭아 바로 알라. 여러 가지 인연들과 가지가지 비유로서 불도 여러 보이지만 이는 나의 방편이요 여러 부처 또한 같다. 내가 이제 너희 위에 참다운 법 설하나니 여러 성문대중들은 멸도가 다 아니요 오직 너희 행할 바는 보살도뿐이러니 점점 닦아 다 배우며 모두 모두 성불한다.